안 돼. 절대 안 돼.
병실 복도에 울려 퍼진 미자의 절규가 차가운 공기를 갈랐다.
수술하려면 보호자 동의가 필요하답니다. 당신이 허락만 하면 대식이 살 수 있어요. 시간이 없어요. 제발 허락해줘.
무철의 목소리는 간절했지만 미자의 눈빛은 더욱 단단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당신 몸이 당신 혼자 몸인 줄 알아? 당신 없이 우리 어떻게 살아? 나 당신 없이 어떻게 살아?
흔들리는 눈가에 눈물이 맺혔지만 미자는 끝내 고개를 저었다.
아무리 의술이 발달해도 그런 몸으로 큰 수술을 한다니 난 못 봐. 못 허락해. 절대 못해.
이날 대식의 병실 앞은 숨조차 쉬기 힘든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무철은 이식을 강행하기 위해 보호자 동의를 받으려 애썼지만 가족들의 완강한 반대에 부딪혔다. 간 이식을 받지 않으면 육 개월을 버티기 어렵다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 그러나 대식을 향한 오랜 원한과 죄책감을 안고 있던 무철은 물러설 수 없었다.
내가 이걸 안 하면 평생 후회할 거야. 미자씨, 제발 대식이를 살릴 수 있게 해줘요.
갈등은 병실 안에서도 이어졌다. 대식의 큰딸 미지는 아버지를 괴롭혀온 무철을 향해 날선 목소리를 던졌다.
그딴 사과 필요 없으니까 제발 가세요. 우리 가족 더 힘들게 하지 마세요.
사위 역시 가뜩이나 모두가 지쳐있는데 그쪽까지 얽히면 더 힘들다 며 문을 가로막았다. 무철은 침묵으로 고개를 숙였지만 포기하지 않은 듯 깊은 숨을 내쉬었다. 무철의 결심은 이미 오래전부터 굳어져 있었다. 그는 수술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옛 친구 규태를 찾아 면회를 갔다. 철창 너머로 마주한 두 사람. 오랜 세월의 원망이 뒤엉킨 눈빛이 잠시 교차했다.
미안하다. 너 이렇게 만든 거 다 내 탓이야. 대식이가 너 용서해달라고 너 대신 무릎 꿇고 사과했다. 난 너희들이 내 손을 놓은 줄 알고 화가 많이 났는데 알고 보니 내가 너희 손을 놓았더라. 모든 잘못은 내가 해놓고 바보같이 너희 탓만 했다.
규태는 담담히 대답했다.
내가 나쁜 놈인데 내가 왜 미안하냐. 내가 죄를 다 받고 나갈 거다. 내가 나한테 선처해줘도 대식이 오래 못 산다. 그러니 그런 말 하지 마.
오랜 세월의 상처가 눈물로 녹아내리듯 두 사람은 말없이 손끝을 맞잡았다. 하지만 가족의 반대는 여전했다. 무철은 미자를 다시 찾아가 폐지를 줍던 노인 이야기를 꺼내며 눈물로 호소했다.
정신 잃었던 날 날 살려주신 은인에게 고맙다는 말도 못했습니다. 대식이한테도 미안하고 사랑했다는 말 못한 채 보내면 평생 후회할 겁니다. 제발 대식을 살릴 수 있게 허락해주세요. 마지막 기회를 주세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빛엔 두려움과 간절함이 뒤섞여 있었다. 한편 병실 안에서 대식의 상태는 급격히 나빠졌다. 의식이 점점 희미해지자 가족들은 하나둘 모여들어 작별 인사를 준비했다. 모두가 절망에 잠긴 그때 의료진이 긴급히 병실 문을 열었다.
간 공여자가 나타났습니다.
짧은 한마디가 정적을 깨뜨렸다. 미자의 눈이 크게 흔들렸고 무철은 벽을 붙잡은 채 숨을 몰아쉬었다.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대식을 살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도착했음을 직감했기 때문이다.
무철 씨, 정말 할 거예요?
미자의 목소리가 떨렸다. 무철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그래야 내가 인간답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식을 살려야 내가 살아요.
긴박한 수술 준비가 시작되자 병실은 다시 숨죽인 긴장으로 가득 찼다. 무철은 수술실로 향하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미자의 눈에서는 굵은 눈물이 끝없이 흘러내렸다. 오랜 원한으로 얽힌 두 사람의 인연은 이제 생명을 건 선택 앞에 놓였다. 무철의 희생이 가족의 반대를 넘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리고 이들의 관계가 과연 치유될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뜨겁게 쏠리고 있다.